지금부터 문재인 정권의 점진사회주의 획책을 규탄하는 문재인 퇴진을 바라는 국민 모임 긴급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계성 우리 국민 모임 고문님께서 이 사태의 중대성에 관해서 서두 말씀이 계시고,
경제가 어렵다는 것은 세상에 다 압니다. 사월 일일 날 대통령이 좌편향된 시민단체 대표를 모아놓고 간담회를 하는데 젊은 청년이 일어나서 문정권이 우리한테 해준 게 뭐냐, 달라진 게 뭐냐, 그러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답은 동문서답이었죠. 어, 무슨 뭐, 어, 앞으로 어, 그 경제망신 소득도 성장이 예, 뭐 어, 정착되면 다 해결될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음. 요새 그런 말이 나옵니다. 아, 예, 대한민국에 예, 지금 보릿고개가 다시 왔다. 칠십 년 만에. 우리가 허리끈 졸라매고 대한민국 건설했는데 문재인 정권 이 년 만에 보릿고개가 다시 왔습니다. 왜 그런 얘기가 나오느냐면 여러분 잘 아는 이십 대, 삼십 대 예, 바로 실직률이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하위 이십 퍼센트, 어, 그 자기 수입이 이십칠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청년 일자리는 말할 것도 없죠. 더 얘기를 해. 청년이 눈물을 흘리고 호소할 정도니까 그래서 다시 보릿고개가 온 겁니다. 그런데 정부에서는 대책이 없습니다. 우리가, 아, 우리나라는 그 정말 교육을 잘 시켜서 인재를 길러서, 어, 바로 수출해서 수출 입국을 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자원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문재인이 그 수출에 목을 조이고 숨통을 조이고 있습니다. 아, 초중고등학교 학력은 세계에서 일, 이위를 다퉜는데 지금은 꼴찌로 떨어져 버렸고, 어, 그 다음에 수출이 갖고 먹고 사는 나라인데 수출이 계속 사 개월째 지금 마이너스입니다. 아, 여러분 뭐 신문에 보다 알, 보릿고개가 다시 오고 대한민국은 바로 회복 불가능한 그런 상황에 옵니다. 왜 이렇게 됐느냐? 여러분 문재인이가 아, 여기에 지금 사회주의를 표방하면서 뭐 토지 공개념을 외치더니 그 다음에 한 게 뭐냐? 법인세를 인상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법인세는 세계적으로 낮추고 있습니다. 왜? 기업이 법인세를 기업에서 뜯어내면 투자할 여력이 있기 때문에 법인세를 낮춰서 어, 바로 법인세를 올려놨어요. 그것까지도 좋습니다. 그런데 소득주도 성장을 한다고 세계도 없는, 예, 없는 그런 정책을 해, 한다면서 임금을 여러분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이십구 퍼센트 올랐는데 거기에 주유수당이라고 들어가면 삼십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 대기업은 삼십, 오십 퍼센트까지, 봉급에 따라서 달리 오십 퍼센트까지 오른 것도 있습니다. 근데 기업이 살아남을 수가 없죠. 봉급을 삼십삼 퍼센트 이 년 만에 올리면 어떤 기업이 살아남겠습니까?
아, 대한민국의 그 아주 기반이, 경제 기반이 뿌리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국민들 분통 터지고 문재인 퇴진을 하고 청와대를 밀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우리가 어려운 처지에 있는데, 에, 지금 이 자본주의의 꽃은 기업입니다. 기업이 열심히 해서 기업을 적폐세력을 숨통을 조이면서 노동자들 요구를 들어주는 식에는 어, 친노 반기업 정책을 계속 쓰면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지금 기업이 죽을 수, 죽일 일만 골라서 하더니 이제 무슨 일까지 하느냐면 국민연금 다 털어쓰고 국민연금 육백오십 남았어요. 그게 국민들 평생 먹고 살 겁니다. 오천만 국민이. 그런데 그걸 자기 호주머니 돈처럼 갖다 무슨 짓 하느냐. 기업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공기업이 문재인 들어서 공기업 사장을 전부 자기 코드로 바꿨는데 전부 적자가 났습니다. 광물공사 같은 데는 지금 문 닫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다 뜯어먹고, 뜯어먹고 기업 다 망쳐놓고 그 다음에 사기업까지 망치겠다고 들어가서 지금 대한항공 접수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삼성으로 들어갔는데 삼성이 겁이 나니까 이십일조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십일조를 투자를 하지 않고 그 돈을 가지고 자기 자사주를 쌓고 소각시켰습니다. 왜? 자기가 육십 퍼센트 어떻게 오십 퍼센트 이상 보장해야 바로 기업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자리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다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데 바로 국민연금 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기업을, 기업 사냥을 하겠다고 해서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모인 겁니다. 우리나라는 누가 투자하겠습니까? 투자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이 국민들은 일자리가 없는데 기업이 지금 쌓아놓은 돈이 오백조를 쌓아놓고 외국으로 나갈 궁리만 한답니다. 이거 금년 지나면 대한민국 베네수엘라처럼 굶어 죽습니다. 이거 막기 위해서는 문재인이 끌어내든지 그렇지 않으면 문재인이가 국민, 어, 바로 연금 가지고 국민이 평생 먹을 연금 가지고 장난질 치지 못하도록 바로 국민들이 청와대를 밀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모인 것은 이런 문재인의 경제정책을 규탄하고 문재인을 밀어내자는 의도에서 모였습니다. 이상.
공동대표님께서 기자회견문을 낭독을 시작하시겠습니다.
네, 제가 긴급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연금사회주의 책동을 즉각 철회하라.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질서를 규정한 헌법과 국민연금법을 명백히 위반한 문재인과 그 하수인격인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불법 처리되어야 한다. 헌법을 짓밟고 김정은 살리기에 주력하고 있는 문재인은 폭주하는 듯 추진하고 있는 대북 국방안보 파괴 노선에 관해 가보지 않은 미답의 길이지만 우리는 분명한 구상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해왔다.
그는 국민연금으로 대기업의 지배권을 바꾸어 치우겠다는 자유민주주의 경제제도 파괴 노선도 가보지 않은 미답의 길을 가겠다는 듯이 급속 추진하고 있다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설마 그럴까 하고 방심한 사이 문재인 정부의 반민주적 사회주의적 경제체제 변혁의 폭거는 신속히 집행되고 있다. 대한민국 국민은 이제 정신을 차리고 죽을 각오로 저항하지 않으면 안 될 단계에 이르렀다. 자유시장 경제가 국가의 경제 정체성인 나라에서 대통령이 어떻게 민간기업의 경영에 개입할 수 있는가? 국민의 노후생계자금인 국민연금의 기금 운용 책임자인 보건복지부 장관이 어떻게 특정 기업의 인사와 정책에 직접 관여할 수 있는가? 실정법의 명백한 입법행위를 범한 문재인 대통령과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에 대해 헌법과 법률 위반의 책임을 물어 국민의 이름으로 고발하고 처벌해야 마땅할 것임을 긴급히 온 국민에게 호소한다. 첫째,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일월 이십삼일 이른바 공정경제전략회의를 주재하고 정부는 대기업 대주주 중대한 탈법과 입법에 대해서는 국민연금의 stewardship code를 적극 행사하여 국민이 맡긴 주주의 소임을 충실히 이행하겠다고 했다. 틀린 것은 바로잡고 반드시 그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이에 호응하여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이월 일일 국민연금기금 운영위원회를 열어 한진그룹 계열 지주회사인 한진칼에 대해 국민연금이 경영참여 주주권을 행사할 것을 의결한 바 있다. 기업의 경영자율권 침해 우려가 있다는 반대 의견은 묵살된 바 있다. 우리 헌법은 자유민주주의적 시장경제 원리를 규정하고 국가의 개인기업 경영권 침해를 부정한다. 그것이 공산주의나 사회주의와 다른 점이다. 또한 국민연금법은 어느 구석에도 국민연금 기금으로 투자한 기업의 경영권에 대해 참여하거나 침해할 수 있다고 규정하는 곳은 없다. 국민연금은 국민 개개인으로 하여금 세금이 아닌 출연금을 납부케 해서 기금을 조성케 하고 그 재원으로 국민의 노령, 장애 또는 사망에 대하여 연금급여를 실시함으로써 국민의 생활 안정과 복지 증진에 이바지하는 것을 그 목적으로 하는 복지기금일 뿐이다. 그러므로 국가는 국민연금의 기금 증식을 위해 투자하고 관리할 권한 외에는 가져서는 안 되는 게 법으로 규정되어 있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는 국민연금 운용에 이른바 stewardship code를 도입해서 국가 경제의 기반이 되는 사적 기업의 지배구조를 임의적으로 바꾸어 정부 통제 아래 두려 하고 있다. 헌법과 국민연금법을 정면으로 위반한 처사임을 물론이다.
오늘의 중국이나 구소련과 같은 공산주의 내지 사회주의 국가에서만이 정부가 기업의 주인이기에 경영 책임자를 직접 임명하고 기업 경영의 방향을 제시한다. 자유민주주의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정부가 특정 민간기업의 경영자를 마음대로 바꾸려고 요구하거나 기업의 경영에 개입하지 않는다. 둘째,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어떠한 연금 펀드도 국부 펀드도 Stewardship Code를 도입하지 않고 있다. Stewardship Code는 원래 민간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도입한 스스로 권고사항일 뿐이다. Stewardship Code 도입 원조는 이천십 년 칠월에 발표한 영국 씨에스씨이다. Stewardship Code 제정은 금융위기 발발을 막지 못하고 오히려 이를 도와주는 효과를 가져온 데 대한 기관 투자자의 반성에서 출발했다. 금융감독 당국의 강력한 제재를 피하기 위해 기관 투자자들이 책임 투자자로서의 자율규범으로 만든 것이다. 결코 정부가 연금이나 기금으로 민간경제에 개입하는 도구로 사용하게 하기 위해 만들어낸 방안이 아닌 것이다. 즉 기관 투자자의 자발적 선제적 대응이 Stewardship Code 제정의 논리이다. 이러한 영국에서 Stewardship Code 도입은 공적 연기금을 일차적 적용 대상으로 삼은 것은 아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정권은 Stewardship Code를 공적 연기금의 행동 규율로 억지 적용하려 하고 있다. 일본의 경우도 국민연금이 Stewardship Code를 도입했으나 의결권 행사는 정부가 직접 행사하지 않는다. 정부의 영향력을 없애고 민간 위탁 운용사에 일임하여 민간 자율에 맡기고 있는 것이다. 이와 달리 우리나라의 국민연금 기금운용위원회는 사실상 국가가 통제하는 체계로 되어 있다. 보건복지부 장관을 위원장으로 하고 사개 부처 차관들, 그리고 정부의 영향력 하에 있는 기관들이 추천한 사람들, 이렇게 구성된 것이 국민연금 기금운용위원회입니다. 이 기금운용위원회가 수탁자 책임전문위원회라는 것을 두고 그를 통해 정부가 국민연금으로 투자한 삼백여 개의 기업에 대해 주주권을 행사함으로써 이들 기업을 실질적으로 직접 경영하려 하고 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 투자 전문가든 수탁자 책임전문위원회의 전문가든 그들은 투자 관련 전문가이지 기업 경영 전문가가 결코 아니다. 경영의 잘못을 따질 실력도 없고 따질 입장도 아니다. 그럼에도 민간기업의 경영에 개입하려 하고 있다.
셋째, 우리나라의 민간기업은 국가기업이나 국영기업이 아니다. 그러함에도 오늘날 문재인 정부 아래의 현실은 정부가 민간기업을 시민 또는 사회의 이름으로 국가기업으로 만들고 정부가 경영진을 암묵적으로 지정하거나 근로자의 경영 개입을 부추기는 일을 자행하고 있다.
바로 Stewardship Code 도입이라는 빌미를 내세워 저질러지고 있다. 자유민주주의의 세계에서 전무후무한 연금사회주의가 대한민국에 등장했다. 지난 삼월 이십칠일 대한항공 주주총회에서 국민연금이 주주권을 행사하여 조양호 회장의 사내이사 취임을 가로막은 일은 민간 기업에 대한 국민연금의 경영 개입으로 연금사회주의를 획책하는 문재인 정권의 마수가 발동된 무서운 책략이 개시된 것임을 온 국민들은 알아야 한다. 국민연금은 조 회장과 똑같이 배임 혐의로 기소된 다른 기업 회장의 재선임에 대해서는 반대하지 않고 기권한 바 없다. 어, 기권한 바 있다. 그 기업은 남북 사업을 하던 곳으로 알려져 있다. 문재인 정권이 어떤 잣대로 국민연금이란 거대한 자금의 힘을 악용하여 기업 경영주 갈아치우기에 적용하려 하는지 엿볼 수 있는 사례로 보아야 한다. 대한민국 기업을 좌익정권이 사회주의식으로 장악하여 정권 마음대로 조종하고 하는 책략이 성공한다면 대한민국의 대기업은 국가 권력에 의해 사실상 국유화되고 국제 투자자는 떠나가고 나라 경제가 폭망하는 사태로 발전할 것임을 내다보지 않을 수 없다. 대한항공 조양호 회장은 이백칠십억 원 규모 기업 이익을 빼돌린 혐의로 기소된 재판을 받고 있다. 그러나 아직 범죄 사실이 사실로 확인되어 범법자로 처벌을 받은 상태는 아니다. 조 회장뿐 아니라 어느 기업주에 대해서도 어, 위법 부당한 행위가 있다면 정부의 제재는 어디까지나 법률로, 법률에 의해 이루어질 수 있고 또 그래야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질서가 지켜지는 것이다. 기업의 일탈은 관련 형법, 상법 등으로 제재할 수 있다. 국민연금기금을 정부가 운용한다고 하여 그 위력으로 기업 경영주를 밀어내는 식의 개입은 공산주의 내지 사회주의식 처사가 되는 것이다. 국민연금은 국민 정, 결코 정권의 호주머니 돈도 아니고 정부가 사용처를 계획하는 세금도 아니다. 정권 마음대로 기업을 다스리는 데 쓰라고 맡긴 이른바 정권연금도 아니다.
대한항공 조 회장은 자질이 검증되지 않은 자녀들을 경영에 참여시켜 땅콩 회항 같은 일탈 행위가 벌어지게 한 책임도 있다. 일련의 사태로 주주들은 주주들을 실망시킨 것도 사실이다. 그러나 조 회장은 지난 이십 년간 대한항공 자산을 삼 배 불리고 육 년 연속 항공화물 세계 일 위에 오르게 하는 등의 실적을 냈다. 대한항공은 세계 최고의 유수 기업입니다. 유수 모기업이다. 대한항공의 회장에게는 그동안의 훌륭한 성과와 국가 경제와 국위선양에 기여한 공로를 더 많이 평가해 주어야 마땅할 일이 아닌가. 그런 공로자를 정부가 개입하여 해임을 강요하는 것은 세계 기업사에 유례없는 희대의, 에, 희대의 희극이자 비극이다. 이러다 앞으로 대한항공 경영이 악화되고 국민연금 수익률이 떨어지면 기업, 기업적 국가적 손실은 누가 책임질 것인가? 넷째, 국민연금이 투자기업의 가치가 훼손되지 않도록 하는 것은 필요한 일이다. 필요한 일이다. 그 대전제는 국민연금이 정부를 포함한 어떤 세력으로부터도 독립돼 철저히 수익률의 관점에서만 판단해야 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의 경우 선진국과 달리 복지부 장관이 기금운용장을 겸임하는 등 정부가 국민연금을 지배하고 있다. 정부가 특정 기업을, 기업을 국민연금을 동원해 공개할 수 있는 것이다. 국민은 노후 보장을 위해 보험료를 내고 있는 것이지 정권이 힘자랑하고 보험료를 내는 것이 아니다. Stewardship Code 도입에 따라 국민연금 기금 운용의 책임기관이 기금운용본부는 연금기, 연금기금의 수익률을 높인다는 명분으로 주식 투자한 대상 기업에 대해 배당을 늘리라고 요구하고 있다. 그러나 배당이 늘어나면 그만큼 주주가 떨어지고, 주가가 떨어지고 국민연금의 기금운용 수익률은 장기적으로 하락할 수, 하락할 수밖에 없다. 기업의 수익률은 건실한 투자의 지속적 확보에 의해 유지되는데 배당의 확대는 기업들의 투자 여력을 낮추어서 기업들의 장기적 성장을 저해한다. 배당에 관한 의사결정은 개별 기업 고유의 권한이다. 이 지구상에서 공산주의나 사회주의 독재 체제가 아니고서 정부가 나서서 민간 기업들에게 배당을 높이라고 요구하는 나라가 어디 있는지. 국민연금 기금 운용의 주된 목표는 성장성을, 안전성을 확보하면서 어, 가능한 한 높은 수익률을 올리는 것이다. 정권의 민간기업 조정이나 정치적 목, 목적으로 기금을 활용해서는 결코 안 된다. 양심적이고 국민을 위한 정권이라면 오히려 국민연금의 기금 운용의 지배구조를 완전히 바꿔 그 운용을 정권이 아닌 민간인 책임자와 전문가들에게 전적으로 맡겨야 한다. 기, 기금 운용은 무한 경쟁의 범세계적 업무이기 때문에 세계 최고의 인력을 확보하고 완전한 자율성을 보장해야만 한다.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 조직을 경쟁체제로 바꾸면서 해외 현지 전문가들도 광범위하게 활용해야 한다. Stewardship Code는 정부가 아닌 이들 전문가들이 스스로 만들게 하고 지키게 해야 한다. 기금 운용이 정부로부터 독립되지 않은 상태에서 Stewardship Code 도입은 그 자체가 많은 문제를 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문재인 정부가 왜곡해 운영 중인 이 제도는 조속히 폐기되어야 한다. Stewardship Code 같은 명목으로 정부가 민간기업에 개입하는 구실을 만들어내어서는 안 된다. 오히려 국민연금이 투자한 기업들이 정부의 단독으로 벗어나 기업 경영에 충실하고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조성해 주어야 한다.
예, 최근 우리 국민연금 재정 재계산 결과에 따르면 국민연금은 앞으로 삼십 년 후면 기금이 완전히 고갈되고, 이렇게 되면 국민들은 현재 기준소득액의 구 퍼센트를 부담하는 연금보험료를, 보험료를 삼십 퍼센트씩이나 내야 할 현실에 와 있습니다. 지금 육백오십조 원의 국민연금 기금은 이십 년 후면 감소하기 시작하는데, 이는 국민연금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나 채권을 팔아야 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의 수익률을 높이는 것이 정부가 해야 할 절체절명의 과제임에도 불구하고 국민연금이 투자한 기업 자체가 높은 수익률을 시현하고 계속 성장하는 것이 필요하고 한 실정에 기업의 지속적 성장과 높은 수익률을 원한다면 정부가 해야 할 일은 기업을 옥죄고 있는 규제를 풀고 기업 경영을 압박하는 강성 노조의 횡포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더욱 나쁜 처사는 stewardship code 도입이라는 미명을 내세워서 정부가 근로, 근로자들의 경영참여 허용을 도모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문재인 정권 하에서 민노총과 같은 강성 노동조합은 무소불위의 세력이 된 지 오래이다. 지금까지 노조는 자신들이 기업 갑질의 피해자라는 정서를 조성해 국민과 정치권으로부터 엄청난 이권을 챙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한국의 강성 노동조합은 엄청난 특혜를 받는 세력으로 나라의 경제와 사회의 파괴력이 되어 있습니다. 민노총과 같은 강성노조는 기업의 미래보다는 자신들의 보수나 이권 챙기기에만 관심을 가지고 과도한 임금 인상 요구로 새로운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까지도 가로막고 수많은 자영업자들을 폐업의 위기로 내몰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경제를 파탄하고 파탄에 몰고 있습니다. 비정규직 근로자를 정규직화 시켜준다면서 그들을 실업자로 내몰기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노조에게 기업 경영 개업까지를 허용하려는 정부는 나라 경제를 살리려는 정부인가, 죽이려는 정부인가? 그러고도 공정경제를 하겠다고 한다. 국민을 기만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문재인 정권 출범 이 년째인 이천십팔 년 국민연금 수익률도 룰은 수익률은 제도 시행 이래 최대의 손실을 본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이지만 누구도 책임지려 하고 있지 않습니다. 국민의 노후생활 생계 자금을 불러야 할 국민연금이 이처럼 최대 최악의 손실을 초래한 것은 정부의 기금운용위원회 구성이 빚은 태생적 한계에 닥친 것입니다. 우리 헌법에 명시된 경제질서는 자율중심의 시장경제입니다. 실정법을 명확히 위반한 경제정책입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헌법에 입각하여 강력히 요구합니다. 기업은 국가 발전의 원동력입니다. 헌법과 법률에 위배되는 방향의 stewardship code 적용을 즉시 폐기해야 됩니다. 경제 파탄을 야기하는 노동조합에 대해서는 모든 합법적 수단을 적용하여 시정조치를 도모하라. 민간기업에 대한 규제를 철폐하라. 현재 이 나라 기업활동의 성장 기운을 잃어버리게 만든 사회주의식 경제체제 변혁 시도를 전면 철회하라. 국민 저항에 직면할 것을 거듭 강조하는 바입니다. 지구상에서 막스 레닌 엥겔스의 공산주의는 천구백십칠 년도부터 천구백구십이 년 칠십오 년을 끝으로 망했는데 오직 김일성의 삼 대 세습체제, 철권 통치 독재, 공산주의식 사회주의는 불만을 국민의 북한을 굶주리게 하고 있으며 갈수록 망해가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도 이러한 상태라면 계속해서 망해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강력하게 말씀드리면서 자유시장 경제체제를 바라는 국민 모임 일동은 국민을 대표하여 정부에 강력히 반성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사월 삼일.
문재인 정부의 연금사회주의 획책을 규탄하고 철회할 것을 촉구하는 문재인 퇴진을 바라는 국민 모임의 긴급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